자, 오늘의 주인공 등장합니다. 자, 오늘의 주인공 액티언 스포츠입니다. 어, 촬영 전에 이 커피 한 잔을 테이크아웃 해서 가기 위해서 어, 여기서 우리 막내 보고 차를 가지고 나오라고 했습니다. 자, 지금 보시고 계신 차량은 이천십 년식 픽업 트럭이죠. 쌍용의 액티언 스포츠 어, 사륜구동 모델입니다. 자, 일전에 이 차량 매입 후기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었습니다. 어, 그 영상에 보시면 제가 하부까지 어, 모두 점검한 영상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, 어, 하부가 상당히 깨끗했습니다. 오일 누유라는 이런 부분도 없었고, 일단 매입을 할 당시에 제가 웬만하면 거의 다 확인을 하고 매입을 하는 편인데, 어, 제 예상대로 이 차량의 상태가 좋아서 우선 다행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. 일단 오일 누유가 없다라는 점, 그리고 큰 부식 없이, 어, 이렇게 관리가 잘 이루어진 차량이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옵션 면에서도 좋은 모습을, 물론 이 액티언 스포츠 이 차종들 중에서 좋다는 것이지, 물론 요즘 차량들하고 비교하면 사실 조금은 빠지는 편이고요. 자, 기본적으로 이 티맵을 어, 지원해주는 내비게이션이 어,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순정형처럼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는데 상당히 깔끔하게 누가 봐도 이 순정, 거의 뭐 순정이라고 봐도 됩니다. 그 다음에 유에스비하고 저 메모리 카드를 이쪽에 넣어서 음악을 또 들을 수가 있고요. 물론 영화 감상도 가능하겠죠. 이 후방 카메라를 비롯해서 음, 다양한, 거기에 또 블루투스까지 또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. 이 블루투, 블루투스 여기 아이콘이 보이시죠? 전반적으로 이 멀티미디어에서는 어, 상당히 잘 해놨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어, 거기에 운전석과 조수석, 열선 시트 모두 이렇게 순정으로 마련이 되어 있고, 위에는 사륜구동을 전환하는 다이얼이 위치해 있죠. 자, 그것들보다도 우선 이 차량의 그 상태, 처음 이 차량을 매입을 해오면서 이 사무실까지 복귀하는 길에도 물론 느꼈지만, 음, 지금 이 차량은 어, 그때와는 다르게 전부 다 상품화가 모두 이루어진 차량입니다. 이 외관 광택을 비롯해서 실내 어떤 클리닝이랄지 이런 것들도 다 되어 있고, 어, 거기에 뭐 기본적인 점검, 점검까지도 모두 이렇게 다 완료를 해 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어, 어떤 분이 사가시더라도 이 차량에 대해서는 뭐 소모품까지도 걱정 없이 이렇게 타시면 될 것 같고요. 하체 느낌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 코스는 방지턱이 이렇게 몇 개씩 존재하는데, 자, 첫 방지턱에서 이 하체 느낌, 자, 이 어떤 하부에서 들려오는 이런 잡소리, 어, 이런 부분은 전혀 없고요. 하부에, 하부 리뷰에서도 제가 설명을 드렸듯이 어떤 링크들이나 뭐 누유 없는 건 기본이고, 이 하체를 구성하는 서스펜션을 구성하는 이 링크류 이런 것들이 모두 다 건강한 상태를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었습니다. 액티언 스포츠 자체가 대부분 이 부식이 조금 있는 편인 경우가 많습니다. 어, 그에 반해 이 차량은 어, 큰 부식 없이, 이쪽 이 남쪽 지방은 염화칼슘이 거의 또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위에 수도권 이런 차량들, 강원도에 있는 차량들보다는 그래도 전반적인 이 부식 상태가 양호한 게 대부분입니다. 가격은 제가 육백만 원대를 책정을 해 봤습니다. 육백만 원대, 물론 이거보다 더 못한 차량들도 이거보다 비싼 차들도 어, 더러 있긴 있더라고요. 인터넷 사이트를 찾아보시면 어, 한두 개씩 존재를 하는데, 하나 더 장점을 말씀을 드리자면, 입고돼서 상품화를 완료한 후에 최종적으로 이 차량 검사까지 모두 받아놨습니다. 그러니까 정기검사죠. 일 년에 이 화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일 년에 한 번씩 검사를 받아야 되는데, 이 검사까지도 모두 완료를 해놨기 때문에 내년 이맘때 한 번 더 검사를 받으시면 되겠고요. 이 차가 건강하지 못하면 물론 이 검사에서 통과가 안 되겠죠. 이 배기가스랄지 차량의 어떤 제동 성능, 엔진 이런 상태, 이런 것들에 의해서 검사가 통과되고 불합격되고 하기 때문에 어, 검사가 합격되었다라는 거는 이 차량의 연식이 있지만 상태를 어, 그대로 보여주는 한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자, 방지턱이 하나 더 있는데요. 자, 브레이크 없이 한번 넘어봤습니다. 어, 이 상당히 이 탄탄한 쌍용차들이 하체가 대부분 보면 물컹하고 출렁거리고 생각보다 이런 건 좀 덜합니다. 어찌 보면 살짝 단단한 듯한 이런 느낌을 주는데 이 순정 그대로의 이 느낌을 잘 살려내고 있고요. 자, 이 차의 형벌이라고 봐야 되겠죠. 앞에 가는 저 차는 이 렉스턴 스포츠, 이 액티언 스포츠가 있었기에 이 렉스턴 스포츠도 아마 탄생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물론 이 차 이전에 무쏘 스포츠라는 차도 있었습니다. 하지만 그 엔진 자체가 너무 구형이다 보니까 뭐 벤츠 엔진이네 이런 어, 말도 물론 맞습니다. 그 벤츠에서 아주 오래전에 쓰다가 이제 더 이상 쓰지 않는 엔진을 쌍용에서 수입을 해와서 장착을 해서 이 차를 팔았기 때문에 물론 벤츠 엔진이고 내구성 좋은 것도 있지만 이 차량 출력 부분에서 다소 아쉬움을 느꼈었죠. 하지만 이 액티언 스포츠, 이 코란도 스포츠 이런 차량들부터는 엔진 출력이 답답하다라고 느끼실 분들은 이 거의 없지 싶고요. 이 토크감도 상당히 좋고, 음, 물론 이렇게 연식이 있는 차량들은 이 차량의 전반적인 관리 상태에 의해서 어, 이런 컨디션에 의해서 좌우하는 것도 있겠지만 이 현재 이 차량은 어, 이런 출력 부분, 그 다음에 하체 부분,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단점이라고 어, 하나 지적을 하고 싶다면 현재 이 차량이 어, 물론 하드탑이라 그러죠. 이렇게 그 뚜껑이 달린 이 하드탑 방식이 아닌 이 천으로, 덮개가 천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덮개를 당겼다가 폈다가 이렇게 당기면 덮어지고 다시 밀어 넣으면 오픈이 되는데, 이런 걸 또 좋아하시는 분도 물론 있으시니까 단, 단점이라고 말씀드리기는 굳이 조금 힘든 면도 있지만, 어쨌든 제 생각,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래도 깔끔하게 이 플라스틱 덮개가 어, 이 하드탑으로 뭐 반탑이든 어, 온탑이든 탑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으면 조금 더 낫지 않았을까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. 하지만 이 짐을 싣고 어, 바로바로 싣고 내리고 꺼내기에는 또 편안한 점이 있기 때문에 이 차 용도에 따라서 현재 지금 장착되어 있는 저 호루탑이 어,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고, 자, 이 점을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액티언 스포츠의 어, 이 상품화가 완료된 모습의 외관과 실내도 한번 보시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